무대에 설 기회가 원래 많이 없는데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게 일단 붙잡아야 되잖아요. <laughs>
어, 많이 떨리기도 하지만 팀원들과 같이 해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. 꼭 일 등 하겠습니다.
과천의 청소년 여러분들 정말 건강하고 예의 반듯하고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다니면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끄는 그런 훌륭한 인재로 태어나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아서 나를 언급해. 너만 빼고 다 알던데.
아, 좀 떨리기도 하지만 좀 설레요.
많이 긴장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.
I'm a cynical, I'ma eat that lunch. Baby so cold, get the ice cream truck. Ah,
혼자 앉아 딸 부른다.
Top of shit like a Linda ma, fuck all the shit like a Linda ma. 취하는데 I'm Linda ma, Linda ma, Linda.
I got it from my daddy. I got it from my daddy. I got it, got it.
과천의 어, 청소년들이 아무래도 예술과 함께하면 정서적으로 더 활기차고 공부하는데도 더 에너지를 어, 쏟지 않을까 싶어요.
이런 춤이든 아니면 대중가요든 어쨌든 좀 학업 스트레스로부터 좀 벗어날 수 있는 해방구가 있고, 그리고 어, 그런 취미 활동들을 또 보여줄 수 있는 자리가 매 한 번 정도 마련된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.
이제 공부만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좀 많았는데 이런 거를 좀 참여하면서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
과천에서 이런 걸 많이 열어두다 보니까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저는 무대에 서는 게 그것만으로도 약간 좋아요. 과천시 청소년 화이팅!
과천시 청소년 화이팅!
과천시 청소년 화이팅! 과천시 청소년 화이팅!